Church Street 조피디 노래 듣고 왔습니다. 자, 맥주뉴스로 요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축구와 맥주. 뭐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난히 축구와 맥주는 인연이 굉장히 깊습니다. 물론 그 맥주는 스포츠 자체와 인연이 되게 깊어요. 뭐 야구도 그렇고요. 농구도 그렇고요. 뭐 한국에서는 뭐 농구장에서 맥주 마시는 사람 없겠지만 미국은 있거든요. 예, 맥주 NBA 경기장 들어가서 맥주 마실 수 있습니다. 야구는 말할 것도 없고요. 비어맨이라고 따로 있잖아요. 뭐 저도 예전에 아주 오래된 기억이긴 하지만 뭐 MLB도 가봤고 NBA도 가봤고 다 가봤는데 거기도 맥주 먹었던 기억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MLB 같은 경우는 그 메이저리그 경기장 앞에 보면은 막 바베큐 엄청 구워요. 앞에서 막 구우면서 앞에서부터 맥주 마시고 막 이러거든요. 그리고 뭐 독일 같은 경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맥주 바로 마시고요. 근데 영국은 좀 다르더라고요. 프리미어리그는 워낙 사건 사고가 많아서 그런지 얘네들은 경기 중에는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어요. 커피도 먹을 수 없고 뭐 반입이 불가능해요. 그냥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그 객석 안에서 뭐 하는 거. 그런데 전반전 딱 끝나면 뒤쪽에 그 맥주 마실 수 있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맨체스터 경기 보고 맨체스터 시티 경기 보고 그 뒤에서 맥주 막 마셨던 기억이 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희한하게 스포츠와 뭐 다른 술은 별로 연관이 잘 안 돼요. 뭐 와인? 위스키? 그죠? 왜 맥주가 이런 스포츠와 이렇게 연관이 깊을까? 이런 생각들을 그 스포츠랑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보셨을 것 같아요. 저는 한 4가지 정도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 알코올 도수가 낮잖아요. 맥주는 알코올 도수가 낮습니다. 술 중에서 아마 최근 나오는 무슨 뭐 RTD니 뭐 이런 거 제외하고는 기본 발효주만 따졌을 때는 맥주가 알코올 도수가 아마 제일 낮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도 청량감, 갈증을 해소하는 또 최적의 또 이 술이죠. 만약에 스포츠 경기 한 2시간 되는데 와인이나 위스키를 먹으면 난리 나겠죠. 뭐 스포츠가 눈에 들어오겠습니까? 술에 취해가지고. 또 이 스포츠라고 하는 것, 특히 축구라고 하는 경기는 이 실사 전쟁을 그냥 갖다 놓은 게임과 같은 거거든요. 그 피치 위는 전쟁터예요. 대신에 합법적인 전쟁터죠. 룰이 있고 심판이 있고 상호 간의 존중이 있는 그런 전쟁입니다. 일종의 우리가 전쟁을 대리하는 그런 기분을 느끼는 게 바로 축구라는 스포츠거든요. 그래서 저도 축구를 좋아해서 특히 저는 이제 상암동에 아주 오랫동안 살았기 때문에 서울 사람이고, 그래서 저는 FC 서울 한때 광팬이란 말이에요. 아주 오래된 팬입니다. 지금 이제 완전 고인물이 돼서 예전처럼 그런 열정은 없는데, 저는 그 한 20년 넘게 이 FC서울을 응원을 했고, 그다음에 축구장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축구를 오래 본 사람이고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가면은 점잖았던 사람도 경기장에서 이렇게 딱 경기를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선수들 부딪히고 공 빵빵 울리고 막 소리치고 그러면 막 이렇게 감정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특히 라이벌 구단, 뭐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수원 같은 라이벌 구단 딱 붙는 날은 그냥 그 안에가 그냥 전쟁터예요, 전쟁터. 대신에 <laughs> 이제 뭐 누구 죽인다거나 <laughs> 뭐 다치게 한다거나 뭐 그러진 않죠. 그러니까 일종의 카타르시스를 그 안에서 느끼고 오는, 감정을 폭발시키고 오는, 그래서 스트레스를 풀고 오는 그런 현장이 이제 축구장인데, 거기서 와인이나 위스키를 팔아보십시오. 난리가 나겠죠, 난리가 나겠죠. 사고가 터져도 뭐 한두 개가 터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맥주는 <laughs> 괜찮아요. 맥주는 이렇게 먹다가 막 소리 지르다가 화장실 가야 되거든요. 화장실 가서 한번 감정을 싹 가라앉히고 또 맥주 먹다가 또 막 응원하다가, 그러다가 맥주 먹으면 맥주만 먹나요? 옆에 뭐 치킨도 먹고 뭐 이러면서 그 한 2시간 남짓의 경기를 즐기게 하는데 약간의 아드레날린을 북돋아 주는데 아주 좋은 그런 술이 맥주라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갈증 해소. 물을 먹으면 화장실에 자주 가야 되고 배만 부르거든요. 근데 맥주는 좀 다르죠. 맥주는 탄산도 있고 그 안에 단맛, 쓴맛 이런 것들이 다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물을 먹는 것보다 맥주를 먹는 게 갈증 해소도 되고 이게 심심하지가 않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맥주는 약간 칼로리도 주잖아요. 그래서 이 2시간 동안 지치지 <laughs> 않게 하는 약간의 에너지도 공급해 줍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그 맥주와 스포츠가 어울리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축구는 또 더 어울려요, 맥주랑. 왜냐하면 맥주는 민중의 음료였잖아요. 맥주는 귀족의 술이 아니었어요. 전통적으로. 귀족의 술은 와인이었죠. 그죠? 맥주는 태초부터 민중들과 함께 했고, 또 뭐 산업혁명 시대를 거치고 지금까지 쭉 오면서 일반 사람들이 마시는 그런 술이었단 말이죠. 근데 축구는 어떨까요? 축구 노동자의 스포츠거든요. 축구가 태어난 거는 영국에서 태어났죠. 제가 뭐 축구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기본적인 것만 설명해 드리면 어쨌든 노동자의 스포츠고요. 노동자들끼리 운동을 하다가 뭔가 라이벌도 생기고 도시 간에 뭐 그런 어떤 뭐 더비도 생기고 그런 게 축구잖아요. 그래서 귀족들의 스포츠는 아니란 말이에요. 영국에서 귀족들의 스포츠는 뭐예요? 뭐 테니스 뭐 이런 거잖아요. 뭐 골프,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애초에 맥주와 이 축구는 맞을 수밖에 없어요.
노동자들이 막 땀을 튀기고 뭐 이렇게 막 부딪히고 이런 현장에 항상 함께했던 맥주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고 어울리는 일이죠. 또 하나 펍 문화인데요. 이게 사람들이 경기장에 못 가는 사람들이 대부분 펍에서 또 축구를 즐기잖아요. 이 펍은 퍼블릭 하우스의 준말이에요. 이 퍼블릭 하우스, 펍이라는 곳은 어떻게 태어났냐면 이곳이 유일하게 노동자들이 여가를 보냈던 그런 공간이에요. 귀족들이야 뭐 오페라도 보러 가고 뭐 사냥도 즐기러 가고 이런 식으로 여가를 보냈잖아요. 귀족들이 솔직히 무슨 일을 합니까? 귀족들은 일을 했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생산에 아무런 뭐 기여를 한 그런 계층이 아니거든요. 그죠? 귀족들은 태어나서 내가 귀족이면 그냥 하인들 부리면서 있는 돈 쓰면서 그냥 여가를 즐기는 사람들이 귀족이란 말이에요. 근데 노동자들은 다르죠. 노동자들은 일을 하고 유일하게 여가를 보낼 수 있는 시간이, 공간이 바로 이 펍이었어요. 모여서 특히 남자들의 또 한정된 얘기긴 해요. 여자들은 아니었고요. 남자들 같은 경우는 노동을 하고 와서 뭐 하루 10시간, 이렇게 막 12시간 노동하고 왔으면 18세기, 19세기 때 유일하게 동네에서 맥주를 파는 그런 곳에 가서 맥주를 마시고 또 거기서 사회적인 얘기도 하고 정치적인 얘기도 하고 하면서 뭐 노동조합도 생각나고, 이게 퍼블릭 하우스거든요. 이게 펍이에요. 펍은 그래서 단순히 맥주를 마시는 공간이 아니고 커뮤니티의 공간이었어요. 커뮤니케이션 공간. 그리고 이게 바랑 펍이랑 제가 다른 점이라는 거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펍은 내가 거기 가면은 내 친구, 내 친척 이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냥 집에 들려서 그냥 가방만 던져놓고 옷만 갈아입고 그냥 가는 곳이죠. 하면은 항상 내 보던 사람도 있으니까 같이 뭐 하루 얘기도 하고 정치 얘기도 하고 거기에 술도 맥주도 마시면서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일어나는 곳, 바로 커뮤니티 장소가 바로 펍이었거든요. 거기서 항상 보는 스포츠가 바로 축구죠. 그래서 축구와 맥주는 굉장히 긴밀한 관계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축구와 이제 맥주가 거대한 거대한 규모의 스포츠 파트너십을 맺고 있기 때문에 규모가 엄청나죠. 특히 제일 요즘 그 챔피언스리그 4강 하잖아요. 그래서 챔피언스리그 딱 하면 떠오르는 것이 바로 하이네켄이죠. 하이네켄은 2005년부터 챔피언스리그와 계약을 맺고 있는데요. 뭐 한 1,500억, 1,600억 정도의, 그러니까 3년간 뭐 이렇게 규모를 맺고 있고, 뭐 하이네켄이 챔피언스 리그를 스폰서하면서 얻은 그 이익은 뭐 어마무시하죠. 꼭 뭐 눈에 보이는 이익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브랜드 가치의 상승은 말로 뭐 숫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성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하이네켄이 하고 있는 챔피언스리그 광고 너무 재밌는 게 많고, 또 몰래카메라를 빙자한 여러 가지 이벤트들, 티켓 이벤트들 하잖아요. 진짜 재밌는 게 많습니다. 유튜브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가장 그 축구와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는 브랜드가 바로 칼스버그죠. 칼스버그는 리버풀과 거의 30년 넘는 스폰서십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칼스버그 하면 리버풀, 리버풀 하면 칼스버그 딱 떠오르죠. 그래서 칼스버그 같은 경우는 이 뭐 25주년, 26주년, 30주년 해가지고 다양한 맥주를 이제 만들었는데, 제일 재밌는 거는 25주년 맥주가 그럴 거예요. 25주년, 26주년 맥주인가 그럴 겁니다. 그래서 뭘 했냐면은 레드 홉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레드 홉이라서 빨간색 홉이 아니고 홉을 키울 때부터, 발아를 해서 쭉 키울 때부터 계속 계속 그 안에 그 홉한테 리버풀의 경기의 영상과 소리를 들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칼스버그 연구소 내에, 실내 연구소 내에 홉 농장을 만들어서 거기에 리버풀의 영상과 그 소리를 홉의 열매를 맺을 때까지, 홉송이를 맺을 때까지 계속 틀어줬어요. 리버풀의 정신을 <laughs> 홉한테 심어준 거죠. 그리고 그거에서는 이제 맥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레드홉이라고 하고, 뭐 25주년인가요? 그 맥주 칼스버그 필스를 만들었는데 그런 것도 재밌고, 26주년은 더 재밌어요. 아예 보리를, 빨간색 보리를 아예 그 키웠어요. 재배를 해서 필스너, 칼스버그 필스너는 황금색이잖아요. 물론 옛날에 이제 처음에 만들었던 맥주는 약간 그 엠버색, 엠버라고에 더 가깝지만 1904년인가에 이제 필스너, 칼스버그 필스너가 처음에 나왔거든요. 그 아들이 만든 맥주가 지금의 이제 황금색 필스너예요. 데니시 필스너라고 하는 맥주인데, 아예 보리 자체를, 붉은색 보리 자체를 이제 재배를 해서 개량한 걸 재배를 해서 아예 붉은색 필스너를 만들어 버렸어요. 누구를 위해서? 리버풀을 위해서. 대박이죠. 하여튼 뭐 이런 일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둘이 갖고 있는 이 끈끈한 관계는 금액으로 환산하지 못할 정도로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좋은 시너지를 갖고 있는 거고요. 국내에서도 있죠. 국내에서도 근데 굉장히 저도 이걸 보면서 조금 재미있고 흥미로웠는데, 칭따오가 수원삼성의 오피셜 스폰서 맥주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2020년, 2016년부터 2020년까지인가요? 이렇게 맺었다가 코로나 때문에 잠시 중단했고 다시 2023년에 다시 그 후원 관계를 맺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광고를 하고 있고 수원 삼성 경기를 보면 그 배너나 여러 가지 곳에서 이제 칭따오 맥주로 광고를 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안타깝게도 지금 수원 삼성은 꼴등입니다. <laughs> 네, 지금 강등권이어가지고 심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FC 서울 팬이기 때문에 뭐 그냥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뭐 그냥 뭐 이렇게 별 감정 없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 예, 지금 수원 삼성이 아주 심각한 상태고 지금 얼마 전에 이병근 감독이 잘리고 그 최성용 코치가 대행을 하고 있는데 마치 지금 토트넘을 보는 것처럼, 토트넘 오늘 그 대행 잘렸던데, 예, 토트넘을 <laughs> 보고 있는 것 같은 아주 안타까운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서 그래도 뭐 칭따오랑 수원 삼성의 관계가 계속 오랫동안 지속되기를 바랍니다. 아, FC 서울의 맥주는 원래 아사히였어요. 짜증나죠. 그죠? 네, 왜 아사히랑, 그래서 예전에 그 FC 서울이 아사히랑 뭐 관계를 맺는다고 했었을 때, 막 개인적으로 되게 짜증났는데, 다시 맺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맺으면 큰일 나죠. 네, 바보도 아니고. 하지만 이렇게 수원 삼성과 칭따오의 관계처럼 국내에도 맥주와 축구가 결합돼서 좀 좋은 시너지를 얻는 그런 모습들이 조금 생겨났으면 좋겠어요. 예, 여기까지 얘기하죠. 뭐 얘기를 하려면 더 많이 할 수 있는데 오늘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여기까지 얘기하고 음악 듣고 와서 저희 Beer Dictionary 오늘도 오래 못하겠네요. 죄송합니다. 너무 제가 사설이 기네.